사랑열매 유치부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와! 우리 다 함께 즐겁게 찬양해 볼게요. 자리에서 모두 일어났나요? 사랑열매 유치부 정말 멋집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와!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와, 우리 친구 정말 멋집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오, 너무 신나네요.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하나님의 사랑, 랄랄랄랄랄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날게요. 안녕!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혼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하신 하나님, 일주일 동안 잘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가 없어지게 해주세요. 유치부 예배 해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선생님, 친구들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상하네. 내 요일 반지가 일곱 개 있어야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네. 하나는 어디 갔지? 아, 엄마, 엄마, 내 요일 반지가 하나 없어졌어요. 엄마. 아, 엄마, 엄마. 엄마가 지난번에 제 생일날 사준 요일 반지 하나가 없어졌어요. 아니, 요일 반지가 없어졌다고? 매일매일 콩심이 네가 끼고 다녔잖아. 어디 벗어두었는지 잘 생각해보렴. 여기를 보세요. 일곱 개 있어야 되는데 여섯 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하나는 어디다 두었대? 그러니까요. 콩심아, 네가 매일매일 반지 끼고 또 벗고 하였으니까 어디 벗어두었는지 울지만 말고 곰곰이 생각해봐. 아, 생각이 나지 않는다고요. 아까 손 씻을 때 혹시 세면대에 두었는지 세면대에 가서 한번 찾아보렴. 벌써 찾아보았다고요. 아, 내 반지. 엄마 반지 빨리 찾아주세요. 아유, 그래. 집안 곳곳을 한번 살펴서 반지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자구나. 아휴, 아니, 어, 그런데 콩심아, 너 손 좀 한번 펴보겠니? 어, 제 손요? 어, 여기요. 아휴, 여기 보자. 콩심아, 반지 하나 여기 있네. 네 손가락에 끼워져 있잖아. 어, 내 손가락에 끼워져 있네. 어, 하마터면 잊어버리는 줄 알고 너무너무 슬펐는데, 어, 제 손가락에 끼워져 있었네요. 엄마, 죄송해요. 아휴, 콩심아 찾아서 다행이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신난다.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찬양아, 찬양아, 함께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젤리 나누어 먹자. 오, 콩심아, 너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었니? 아, 이번 주에 사실 내가 제일로 아끼는 요일 반지를 잃어버렸었는데 다시 찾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우리 맛있는 젤리 사이좋게 나눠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 어, 그런데 넌 이번 주에 정말 정말 슬픈 일이 있었잖아. 오, 무슨 슬픈 일이 있었어? 사실 부모님과 함께 마트에 함께 가서 과일도 사고 채소도 사고 또 엄마가 장난감 사주신다고 해서 장난감 코너에서 장난감을 구경하고 있는데 엄마를 잃어버리게 되었잖아. <laughs> 그래서 정말 마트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그래서 지금 내 목이 이렇게 쉬었잖아. 어, 큰일 날 뻔했다.
난 반지를 잃어버렸지만 넌 엄마를 잃어버렸구나. 너무너무 슬펐겠는걸. 그래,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슬프다. <laughs> 에이, 괜찮아, 울지 마. 다시 엄마 찾았으니까 괜찮잖아. 그래, 엄마 찾지 않았으면 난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응, 그랬구나. 그래도 나도 반지를 찾게 되고 찬양이 너도 엄마를 다시 찾게 되어서 너무너무 잘 된 것 같아. 우리 젤리 맛있게 먹자. 음, 고마워. 냠냠냠냠냠냠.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찬양이와 콩심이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찬양이와 콩심이의 공통점이 있네요. 먼저 찬양이는 엄마를 잃어버렸고요. 우리 콩심이는 정말 정말 아끼는 요일 반지를 잃어버려서 너무너무 속상하고 또 우리 찬양이는 너무너무 두렵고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대요. 어떻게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성경 말씀 속으로 고고고! 다 같이 오늘 설교 제목을 한 목소리로 힘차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잃었다가 다시 찾았어요. 잘했어요. 함께 살펴볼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수근수근 수근수근. 우리 친구들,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일까요? 이 소리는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보며 수근수근 거렸던 소리인데요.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보며 수근거렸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 때문이었어요. 오늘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들은 당시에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왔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반갑게 맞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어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당시에 자신들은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당시에 세리와 죄인들은 구원받지 못한 아주 하찮고 버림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예수님이 식사하고 함께 그들과 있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아니, 저 예수님께서는 저 세리와 죄인들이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지 모르시나? 어떻게 저들과 함께 있으며 또 저들과 음식을 나누어 먹을 수 있단 말인가? 에이, 정말 음, 그러게요. 지난번에도 저 세리가 거짓말시켜서 거두어들인 세금이 얼마나 많은지 정말 예수님께서 어떻게 저런 사람들과 함께 계실 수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그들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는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사람들인지 이야기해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계신데요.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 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으로 와서 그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서 함께 즐기며 이런 양을 찾아낸 것을 기뻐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어떤 여자가 있었단다. 이 여자에게는 열 개의 은으로 된 동전이 있었지. 하지만 어느 날 동전을 세는 중에 동전 하나가 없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지. 그리고 그 여인은 아주 소중한 그 동전을 찾기 위하여서 방에는 창문도 없고 전기불도 없었지만 대신에 등불을 켜고 부지런히 집을 쓸며 그 동전을 드디어 찾게 되었단다. 이 여인은 너무 기뻐서 그 동전을 찾은 기쁨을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게 되었지. 이렇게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는 것이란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계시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동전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말씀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하였나요? 내 주변에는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잃어버린 양 같은, 잃어버린 동전 같은 사람은 없나요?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우리의 엄마, 아빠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내 이웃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유치원에 나와 함께 있는 내 옆에 친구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선생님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고모, 삼촌, 이모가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잃어버린 자로 여전히 남아있을 수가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 모든 잃어버린 양 같은, 잃어버린 동전 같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래요. 오늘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닌 그 사람처럼 또 잃어버린 동전을 포기하지 않고 찾아서 결국 이웃과 친구들과 함께 잔치를 베풀었던 여인처럼 우리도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을 전할 때 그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또 그렇게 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기뻐하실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이번 한 주간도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사랑열매 유치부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잃어버린 한 영혼을 끝까지 찾아다니고 결국 그 영혼을 찾아서 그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처럼 저도 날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이번 한 주간도 아직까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이번 한 주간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고 다음 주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